여러분 혹시 이런 소식 들어보셨나요? 러시아군이 지난주에요. 픽업 트럭이랑 뭐 사륜 오토바이 이런 걸로 고작 오십 미터를 전진하려다가요. 글쎄 병력의 팔십 퍼센트를 잃었다는 겁니다. 거의 뭐 자살 공격 같죠? 심지어 지난 팔월 한 달 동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새로 얻은 땅이 겨우 사백 제곱킬로미터래요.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서울 면적 한 삼분의 이? 이걸 한 달 내내 피 흘려서 얻었다는 거예요. 지도에서 아주 그냥 눈 크게 뜨고 봐야 겨우 보일 정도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누가 봐도 아, 처절하게 고전하고 있는 러시아. 이건 두고 왜 NATO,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는 여전히 심각한 안보 위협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유럽 전체가 거의 뭐 공포에 가까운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걸까요? 어, 뭔가 좀 앞뒤가 안 맞아 보이는데 이 명백해 보이는 모순 뒤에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걸까요? 네, 오늘은 바로 이 지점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러시아 군사력, 이게 정말 알려진 것보다 약한 건지, 아니면 우리가 뭔가 크게 놓치고 있는 건지, 또 우크라이나의 진짜 속내는 뭘지, 그리고 나토는 왜 이렇게까지 깊이 개입하는지, 더 나아가서 푸틴 대통령의 최종 목표는 과연 무엇일지 그 실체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의문부터 시작해보죠. 러시아, 지금 보면 수천 대가 넘는 탱크를 잃었고 뭐 최신 전투기 포함해서 공군력 손실도 엄청나다고 하죠. 심지어 장군들, 그 고위 지휘관들이 계속 전사하고 있고요. 동부전선에서는 몇 달째 거의 뭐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런데도 러시아가 NATO 회원국, 예를 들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폴란드 같은 나라에 정말 실질적인 위협이 된다. 이게 선뜻 어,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좀 과장된 공포 아닐까요?
그게 상황을 볼 때 가장 흔하게 빠질 수 있는 뭐랄까 함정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 전선 상황, 러시아군 손실 규모, 이것만 보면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요, 러시아가 약해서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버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놓치면 네, 전체 그림을 완전히 잘못 읽게 될 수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백만 명입니다. 백만 명에 달하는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정말 말 그대로 조국을 지키려고 모든 걸 걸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숫자만 많은 게 아니에요. 그들의 전투 의지나 기술 수준이 어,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특히 드론 있잖아요. 드론을 활용한 정찰이나 공격 능력, 이거는 뭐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공세가 약한 게 아니고요. 우크라이나의 방패가 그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단단하다는 겁니다. 물론 네, 이런 저항에는 정말 끔찍한 대가가 따릅니다. 우크라이나 측 사상자도 엄청나죠. 여러 정보를 종합해보면 러시아보다는 훨씬 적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적인 재앙 수준인 건 분명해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엄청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의 진격을 간신히, 정말 간신히 막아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러시아가 약해서 멈춘 게 아니라는 점, 이걸 분명히 해야 합니다.
방어 능력, 또 그 의지, 이걸 함께 봐야 한다는 거네요.
전선의 고착 상태가 어쩌면 러시아의 약함이 아니라 우크라이나의 강함 때문일 수 있다. 와, 이건 정말 중요한 관점의 전환인데요. 자, 이쯤에서 궁금해집니다. 그럼 우크라이나의 목표는 뭘까요? 많은 전문가들이나 뭐 심지어 젤렌스키 대통령 포함해서 우크라이나 고위 관리들까지도 현실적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국경선, 그러니까 크림반도까지 다 포함해서 모든 영토를 군사력만으로 되찾기는 어렵다. 이런 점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듯한 발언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왜 지금 당장 평화협상 테이블에 앉지 않는 걸까요? 이 지옥 같은 전쟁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우크라이나는 이미 그 냉혹한 현실을 음, 직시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현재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 그게 국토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 땅이 상당 기간, 어쩌면 아주 오랫동안 크렘린 통제하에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 이걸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요, 눈앞에 그 영토 몇 조각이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걸 걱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가 뭐냐면요, 바로 지금 어설프게 휴전하는 겁니다. 만약 지금 전쟁을 딱 멈춘다. 그러면 국제사회의 관심은 정말 빠르게 식을 겁니다. 지금 쏟아지는 무기나 자금 지원도 뭐 크게 줄거나 아예 끊길 수도 있겠죠. 그 사이에 러시아는 뭘 할까요? 숨 돌릴 틈을 얻어서 군대를 재정비하고 전력을 보강할 겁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훨씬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침공해올 가능성, 이걸 굉장히 높게 보고 있는 거죠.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불리한, 어쩌면 완전히 고립된 상황에서 홀로 싸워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이게 우크라이나에게는 단순한 기우가 아니라 뭐랄까 역사적으로 반복된 악몽 같은 거거든요. 게다가요, 지금 러시아 점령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 우크라이나의 우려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뭐 우크라이나어 사용 금지, 역사 교과서 왜곡, 아이들한테 러시아 민족주의 사상 주입하고 이런 식으로 민족 정체성 자체를 아예 뿌리 뽑으려는 아주 잔혹한 러시아화 정책이 강압적으로 시행되고 있거든요. 이건 단순한 땅 뺏기 싸움이 아닌 거죠. 우크라이나라는 국가, 그 민족의 존재 자체를 지우려는 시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당장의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지속 가능한 진짜 평화, 그리고 장기적인 국가안보, 이걸 확보하는 게 최우선 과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끔찍한 딜레마네요. 지금 싸우는 것도 지옥인데 여기서 멈추면 나중에 더 큰 재앙을 홀로 맞을 수 있다는 공포. 그래서 국제사회 지원이 유지되는 지금 어떻게든 버텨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자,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우크라이나의 그 절박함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왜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이 자기들 안보 위험, 심지어 러시아랑 충돌할 가능성까지 감수하면서 우크라이나를 계속 도와야 하는 걸까요? 이건 결국 뭐 남의 나라 전쟁인데 왜 이렇게까지 깊이 관여해야 하냐는 거죠. 자기들 이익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길래요?
그 안보 보장이라는 말, 네, 사실 이 용어 자체가 오해를 좀 많이 낳는 것 같습니다.
마치 뭐 NATO 회원국 군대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러시아랑 직접 싸워줄 것처럼 들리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난 삼 년 반 넘는 시간 동안 아주 명확해진 게 있습니다. 나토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러시아와 직접 전쟁을 벌일 의사가 전혀 없다는 거. 이건 뭐 우크라이나도 알고 서방 국가들도 알고 러시아도 다 아는 거의 공공연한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안보 지원이나 뭐 안보 협력이라는 건요, 군대를 보내서 싸워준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크라이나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장기적으로 돕겠다는 약속에 훨씬 가깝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안보 보장은 결국 강력한 우크라이나 군대 그 자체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된 거죠. 그래서 요즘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특정 국가의 뭐 정치 상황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군사지원 체계를 만들자. 그리고 무기 공동 생산이나 기술 이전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방위산업 역량을 키워주자. 이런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싸우는 주체는 우크라이나 자신이니까요. 그렇다면 왜 다른 나라들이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야 하느냐? 바로 이 질문의 답이 중요합니다. 이건 순전히 만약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정복하고 괴뢰 정부를 세우는데 성공한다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이걸 한번 상상해 봐야 합니다. 푸틴 대통령은 침략 전쟁에서 승리한 강력한 지도자로 국제사회, 특히 뭐 서방의 반감을 가진 소위 글로벌 사우스, 주로 남반구 개발도상국들을 말하는데요. 이런 나라들 사이에서 엄청난 위상을 갖게 될 겁니다. 그들은 푸틴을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대안 세력으로 보겠죠. 더 무서운 것은 이겁니다. 푸틴은 유럽에서 가장 크고 현대전 실전 경험까지 풍부한 두 개의 군대, 즉 러시아군과 강제로 흡수될 우크라이나군을 동시에 손에 쥐게 됩니다. 이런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진 푸틴이 과연 우크라이나에서 멈출까요? 아, 그렇게 믿는다면 너무 순진한 생각입니다. 그의 다음 목표는 거의 확실하게 NATO, 특히 동유럽 국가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유럽 대륙에서 폴란드군이나 핀란드군 정도를 제외하면요, 러시아의 군사력을 단독으로 막아낼 힘을 가진 나라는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나토의 핵심인 집단 방위조약 제오 조가 과연 실제로 발동될 거냐, 여기에 대해서도 회의론이 적지 않거든요. 따라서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는 순간 유럽 전체는 훨씬 더 직접적이고 심각한 안보 위협에 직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국방비를 뭐 몇 배로 늘리고 하는 것보다 지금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것이 훨씬 비용효율적인 선택이다. 이런 계산이 깔려 있는 거죠.
정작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도 수년째 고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천 대 탱크랑 전투기를 잃은 군대가 어떻게 갑자기 NATO 전체를 위협할 수 있다는 건지 이건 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두 번째로 오해하기 쉬운 포인트입니다. 푸틴 대통령의 진짜 목표는 어쩌면 나토와 전면전을 벌여서 군사적으로 이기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의 더 현실적이고 교묘한 목표는 동맹으로서의 나토를 정치적으로 와해시키고 그 신뢰도를 땅에 떨어뜨리는 것. 이것만 성공해도 러시아 입장에서는 엄청난 승리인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섬뜩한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보죠. 이천십사 년에 크름반도나 돈바스에서 했던 것처럼 러시아가 녹색 군복 입은 소위 Little Green Men, 정체불명 무장 세력이나 아니면 현지 친러시아 세력을 동원해서요. 발트 삼 국 중 하나인 에스토니아 국경의 작은 마을 몇 군데에서 소요 사태를 일으키고 순식간에 점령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때 나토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인구 몇천 명짜리 작은 마을 때문에 핵보유국 러시아와 제삼 차 세계대전을 시작할 것인가? 이 끔찍한 딜레마 앞에서 과연 NATO 삼십이 개 회원국 전체가 만장일치로 군사 개입을 결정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아마 뭐 강력한 규탄 성명 발표하고 긴급회의 소집하고 추가 경제 제재 논의하고 이런 외교적 수사만 오갈 가능성이 높죠. 바로 그 순간, 나토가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는 바로 그 순간 말입니다. 나토의 존재 이유인 하나를 공격하면 모두를 공격한 것으로 간주한다는 그 집단안보 약속은 사실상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모든 회원국, 특히 러시아랑 국경을 맞댄 동유럽 국가들은 이 메시지를 뼈저리게 느낄 겁니다. 아, 나토는 더 이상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구나. 그러면 가장 먼저 발트 삼 국이나 폴란드는 각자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러시아랑 비밀리에 협상하려고 들지도 모릅니다. 이미 러시아에 우호적인 헝가리나 슬로바키아 같은 나라들은 더 노골적으로 러시아 편에 설 수도 있겠죠. 결국 유럽은 분열되고 분열된 유럽은 훨씬 더 쉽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면전 없이도 나토를 내부에서부터 붕괴시키는 러시아의 훨씬 현실적인 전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정말 오싹한 시나리오네요. 군사적 충돌 없이도 동맹 자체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니. 듣고 보니 현재 상황이 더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서방의 경제 제재는 푸틴을 멈추지 못했고 군사 지원은 최근 좀 주춤하면서 전쟁의 양상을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그만 현실을 인정하고 협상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다시 커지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쓸 수 있는 카드는 이게 전부일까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카드를 다 썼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제재 측면에서도 그렇고 군사적 압박 측면에서도 그렇고 아직 사용하지 않은 훨씬 강력한 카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경제 제재만 해도 그래요. 지금보다 훨씬 더 숨통을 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삼국을 통해서 제재를 교묘하게 피해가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까지 찾아내서 처벌하는 이 차 제재, 즉 secondary boycott, 이걸 훨씬 더 강력하고 광범위하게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 러시아가 원유 수출 같은 데 사용하는 소유주 불명의 유령 선단, 이걸 추적해서 운항을 막는 것도 가능하죠. 러시아와 계속 거래하는 파트너 국가들을 외교적으로 압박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과거 트럼프 행정부가 이란산 원유 수입 문제로 인도를 강하게 압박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주요 산유국들이랑 협력해서 국제 유가를 더 낮추는 것, 이것도 러시아 경제에는 치명타가 될 수 있고요. 물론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신에게 뭐 러시아 제국 부활이라는 역사적 사명이 있다고 굳게 믿는 푸틴 대통령 같은 인물은 경제적 어려움만으로는 멈추게 하기 어렵다. 이게 중론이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군사적 압박의 수위를 높이는 겁니다. 서방이 직접 전쟁에 뛰어드는 그런 위험 없이도 러시아가 전쟁 수행 자체를 고통스럽게 느끼도록 만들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최근 우크라이나가 보여주고 있는 그 놀라운 성과죠. 자체 개발한 장거리 드론으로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의 정유공장, 군수시설, 비행장 이런 곳들을 계속 타격하고 있잖아요. 이 공격으로 러시아 여러 지역에서 심각한 연료 부족 사태가 벌어지고 있고 어, 최근에는 수도 모스크바 주유소까지 기름이 동났다는 보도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건 거의 전적으로 우크라이나의 자체 기술과 생산력으로 이룬 결과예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크라이나는 현재 더 강력한 순항미사일이나 탄도미사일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 본토는 절대 공격하면 안 된다는 식의 그런 소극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서요, 우크라이나가 자체 개발한 무기의 사용을 제한하지 않고 더 나아가 뭐 첨단 기술 이전이나 부품 공급, 공동 생산 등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푸틴 대통령은 과거에 흑해함대가 우크라이나 미사일에 맞아서 침몰하고 큰 손실을 입었을 때 뭐 핵위협 같은 공허한 말만 반복했을 뿐 결국에는 함대를 후퇴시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강하게 타격을 받을 때 그는 생각보다 현실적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러시아의 군사력을 너무 과대평가해서 스스로 우리의 행동 범위를 좁힐 필요는 없다는 거죠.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문제에 보이는 집착은 거의 뭐 이십오 년 통치 기간 내내 이어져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이천사 년 우크라이나 오렌지 혁명 이후에 더욱 노골화되었고 결국 전면 침공으로 이어졌죠. 이런 어떻게 보면 편집광적인 집착을 보면 정말 그 어떤 외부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역사적 사명을 완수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이런 강력한 의지를 꺾을 방법이 있기는 한 걸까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단, 그 압박의 수준이 달라져야 합니다. 단순히 러시아 경제에 타격을 주거나 군사적 손실을 입히는 정도, 이걸 넘어서야 해요. 푸틴 자신의 권력 기반, 즉 정권의 안정성 자체를 흔들고 심지어는 러시아라는 국가 시스템 자체의 존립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 이런 공포를 느끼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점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바그너 그룹의 반란입니다. 기억하시죠? 불과 하루 이틀 만에 무장한 용병 집단이 러시아 남부의 핵심 군사도시들을 아무런 저항 없이 장악하고 수도 모스크바 코앞까지 진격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던 것은 이 과정에서 러시아 군대나 경찰, 심지어 일반 시민들 중 누구 하나 푸틴 정권을 지키기 위해 나서거나 반란군을 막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은 방관하거나 심지어 일부 시민들은 반란군에게 환호하기까지 했습니다. 모스크바 시민들은 뭐 탈출하게 바빴고요. 이 사건은 푸틴의 그 철권 통치가 사실은 얼마나 취약한 기반 위에 서 있는지, 그리고 러시아 사회 내부의 잠재된 불만과 균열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전 세계에 여과 없이 보여준 네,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전략적인 결론은 명확합니다. 만약 우크라이나가 서방의 더 적극적인 지원, 특히 장거리 타격 능력 지원을 통해서 러시아 본토 깊숙한 군사 및 경제 인프라를 마비시키고 전쟁 수행 능력을 고갈시킬 수 있다면, 그래서 푸틴 대통령으로 하여금 아 이러다가는 전쟁은커녕 내 권력 자체가 위험해지겠다, 혹은 러시아 자체가 혼란에 빠질 수 있겠다는 그런 실질적인 위기감을 일으키게 할 수 있다면, 바로 그때 그는 비로소 침공을 멈추거나 의미 있는 협상 테이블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점, 즉 자신의 관자와 국가의 안정이 직접적으로 위협받는다고 느끼기 전까지는 그는 결코 스스로 멈추지 않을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든 이야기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고전하는 그 표면적인 모습 뒤에 숨겨진 더 큰 위협, 즉 푸틴 대통령의 궁극적인 목표가 어쩌면 NATO 동맹 자체를 무력화하는 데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협에 맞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좀 역설적이게도 우크라이나의 손을 통해서 러시아 본토에 대한 군사적 압박 강도를 높여서 푸틴 정권의 가장 취약한 부분, 바로 그 정권의 안정성을 직접 흔드는 것일 수 있다. 이런 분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만약 이 압박 전략이 성공해서 푸틴 정권이 실제로 불안정해지거나 혹은 뭐 붕괴한다면 그 이후의 러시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혼란에 빠진 핵보유국 러시아가 가져올 또 다른 예측 불가능한 위험과 후폭풍은 없을까요? 이것 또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깊이 고민하고 대비해야 할 네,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